거래처에 주는 선물, 식대 등. 업무 추진비, 수입인지 재산세 공과금, 벌금, 협회비, 세금과 공과금, 경비용 역비, 송금 수수료, 유지보수료, 수수료 비용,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면 이자 비용, 무상으로 지급하는 금전이나 물품, 기부금, 계약기간이 일 년 이내로 정해진 예금, 정기예금, 단기 투자 목적으로 구입한 시장성 있는 주식, 채권, 단기 매매증권, 상품, 제품 판매 후 외상 중 금액, 외상 매출금, 상품이나 제품을 판매 시 신용카드로 결제받은 금액, 외상 매출금, 토지나 건물 등을 처분 시 외상 중 금액, 미수금, 판매 목적으로 자체 생산한 물품, 제품, 장기 투자 목적으로 구입한 주식, 채권, 매도 가능 증권, 단기 투자 목적으로 구입한 시장성 없는 주식, 채권, 매도 가능 증권, 사옥, 공장, 창고, 기숙사, 건물, 건물, 건물에 부착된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건물, 업무용 컴퓨터, 복사기, 에어컨, 책상, 가구, 간판, 비품, 건물을 빌려 쓰고 지급한 보증금 반환받으니 자산, 임차 보증금, 상품 원재료를 외상 구입한 금액, 카드 구입 금액, 외상매입금, 비품이나 기계장치를 외상으로 구입한 금액, 미지급금, 건물을 빌려주고 받은 보증금 반환해야 하니 부채, 임대보증금, 보유하는 주식에 대한 현금 배당금 수령액, 배당금 수익, 외화 자산, 외화 부채를 기말에 평가해서 생긴 이익, 외화 환산이익, 임직원, 임원, 직원의 월급 수당, 급여, 출장 여비와 시내 교통비, 여비 교통비, 전신 전화 요금, 팩스, 핸드폰 요금, 우표, 인터넷, 통신비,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료, 난방 유류대, 수도광열비, 차량에 대한 기름값, 수리비, 주차요금, 차량 유지비, 기계장치, 건물 등 수선지출액, 수익적 지출, 수선비, 책, 도서, 명함 인쇄비, 고무인 신문 인쇄대금, 직인 명판, 도서 인쇄비, 화재, 도난, 풍수, 지진 등으로 생긴 손실, 재해 손실, 외화 자산, 외화 부채를 기말에 평가해서 생긴 손실, 외화 환산 손실, 업무용 핸드폰, 비품.